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사도신경 고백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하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배 말씀 잘 들어서 일주일 동안도 잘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건강 지켜주셔서 하루빨리 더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 오늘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너희가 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을 잊지 마세요. 네, 기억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기로 약속했어요.
째깍째깍 시간이 흘렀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꼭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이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늘의 새들도 땅의 동물들도 바다의 생물들도 그 어떤 것들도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귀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세요. 집에 있을 때에도, 길을 걸어갈 때도, 자기 전에도, 아침에 일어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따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 문 기둥과 문에 말씀을 붙이세요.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아하, 아하, 끄떡끄떡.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잘 보이는 곳에 말씀을 붙여두었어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며 하나님을 생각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밤에 잠을 자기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쫑긋쫑긋 귀를 기울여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말씀아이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말씀아이 유치부 아이들을, 친구들을 보시고 기뻐하신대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대전 중앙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들은 말씀을 가지고 전도사님하고 손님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준비손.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다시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시기 바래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주위가 많이 아파요.
하나님, 저희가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건강하도록
건강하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루빨리 선생님과 친구들과 가족들이
하루빨리 선생님과 친구들과 가족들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졸업한 했어요. 기도해 주셔서 고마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